머쉬멜로 테스트라고 그러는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.
And I'll give you another one if you wait, or you can eat it now. When I come back, I'll give you two, another one. So then you'll have two. But stay in here and stay in the chair till I come back, okay? All right.
이건 잘 보시면은 굉장히 재밌고 그게 여러분들 자녀 키울 때 굉장히 유익하고 유용한 거가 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이제 머시멜로라는 게 여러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달콤한 과자예요. 하얀. 그래서 아이들이 이것만 보면은 진짜 먹고 싶어서 뭐 속된 말로 환장을 합니다. 근데 십오 분을 견디면은 하나를 더 주마라고 선생님이 나가요. 그리고 이제 몰래 학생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본 겁니다.
How'd you do? Did you do good? You did? Yeah. You wanted to eat it, didn't you? Yeah.
이제 이 아이는 십오 분을 견뎠다.
So did I tell you I'd give you another one? Okay, now you can have both.
그러면서 하나를 더 줍니다. 그리고 먹으라 그럽니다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실험이냐면은 육십 년대 말에 스탠포드 대학의 월터 미셸이라는 교수인데 이분이 이제 재미난 실험을 한 거예요. 아이들에게 이걸 먹이면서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거를 이제 시도를 한 거예요. 근데 사실 그걸로 유명한 게 아닙니다. 그러니까 십오 분을 견디면은 네가 안 먹고 나중에 하나를 더 주마. 그리고 이제 나갔어요. 그걸로 끝났으면 이건 끝난 실험이고 유명하지도 않아요. 근데 큰 걸 발견했습니다. 십오 분을 참고 견딘 아이들하고 십오 분을 견디지 못하고 먹은 애들하고 차이점이 뭔가를 오 년 후에, 십 년 후에, 십오 년 후에 계속 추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어요. 뭘까요? 십오 분을 견딘 아이들은 공부도 잘하고 학교도 잘 다니고 대인관계도 좋더라는 거예요. 근데 중간에 먹어버린 아이들은 마약, 담배, 술 중독, 학교도 드랍아웃, 중간에 그만두고 대인관계도 안 좋고 그러더라는 거예요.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많은 학생들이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연구를 계속해서 이제 발표를 한 거예요.
그래서 유아교육을 하시는 분들은 머시멜로 테스트는 거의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우리한테 시사하는 건 뭐냐? 여기도 써 있습니다만은 만족 지연 능력이랍니다. 예를 들어서 십오 분을 내가 지금 먹어도 되지만 두 개를 먹기 위해서 십오 분을 지금 참는다. 이게 보세요. 얼마나 지금 행복해요. 그죠? 얘가 하나하나 열 개를 먹었을 때 희열하고 지금 참고 견디다 두 개를 먹었을 때 희열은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. 아이가 이제 그런 걸 느끼게 되면은 다음부터는 자기가 하려는 욕구가 생기고 자존감이 생기고 책임감이 생긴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내일 친구랑 뭐 놀러 가야 되는데 모레가 시험이에요. 친구가 오라고 난리예요. 근데 내 미래의 꿈을 위해서 그걸 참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. 그게 더 중요하다. 제가 말씀드렸죠. 자기 성찰 능력이라고.